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평소와 다른 화면이죠. 모바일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쓰리디 운전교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원이 있고 이게 투가 있는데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로 그냥 모바일로 운전면허 딸 때 도움이 되라고 만드신 거예요. 일 인 개발자분이신데 근데 이게 점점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은 점점 차가 속도가 빨라지면서 람보르기니가 나타나고 원래는 엑센트, 노란색 엑센트였거든요. 지티에이가 됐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면은 이게 멀티도 돼요. 하기 전에 이제 오늘은 여기 밑에 있는 것들 좀 해보겠습니다. 차량 선택 같은 거 보면은 지금 부가티 돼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운전 연습하라고 만들어졌던 게임이었어요. 윙 누르면 예, 윙이 나옵니다. 다른 차종. 아, 원래는 막 이런 차였어요. 그 다음에 뭐죠 이거? 페라리인가요? 그 다음에 또 자, 레키 바이크도 있습니다. 어, 이건 뭐야? 도로주행 시험을 합격하면 받을 수 있대. 통이 커. 면허 합격만 하면 이런 차 그냥 준대. 오, 뭐야? 비전 칠사도 있어. <laughs> 어, 문도 열 수 있구나 이거. 어, 색깔도 바꿀 수 있네. 오, 야. 그치, 이거지. 이거 원래 여러분들 이 게임 시작이 이 차였어요. 어, 이걸 포터 일종 딸 때 국룰이죠, 도로주행. 일단 국룰로 이걸 타볼게요. 그 다음에 자유주행이 있는데 자유주행은 그 말대로 이 테마에 맞는 것들을 그냥 달리는 것 같아요. 장래 기능 시험은 우리 운전면허 학원에서 배웠던 걸로 기억으로 해보겠습니다. 장치 조작. 그러니까 이게 원래 처음에 이랬어. 안전벨트를 먼저 착용을 하십시오. 제가 백 점 맞아볼게요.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아, 브레이크 밟고 키 돌리는 거죠. 쉽죠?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일 회씩 실시합니다.
아, 전조등? 응, 앞에 차가 막고 있다.
먼저 오 초 내에 켜세요.
존내 하이빔이죠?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씨방 안 비켜?
오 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처음에 우측 존나 헷갈림. 아, 이게 은근히 헷갈려 진짜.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우측 방향지 좌측 방향지 진짜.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
오, 합격이래. 어, 그 다음에 차로 전수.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아, 맞다. 다 이십이야.
그럼 시작다. 십 초 내에
이십도 빠르지. 처음에 쫄아가지고 막 이것도 빠르다 생각해. 아! 출발 신호 중지. 이십 넘으면 안 돼. 합격인데요? 경사로. 아, 경사로 제일 어려워. 근데 이거 이종이라서 스틱은 경사로 보잖아요? 제발 시동 꺼지지 마라. 이종은 그냥 브레이크 밟고 악셀 밟으면 되잖아. 자, 일단 출발해볼게요. 그냥 풀악셀 밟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실격입니다.
왜? 아, 멈춰야 돼? 오케이, 오케이. 다시 사이드 내리고 브레이크 밟고 D 출발. 멈춰, 멈춰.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고 있어야 돼. 출발.
어, 어 밀리네 뒤로? 잠깐만. 잠깐만, 이럴 때 launch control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악셀. 오케이. 아!
감점입니다.
일단 일단 합격이 일단은. 좌회전 우회전. 아, 중요하죠. 오, 핸... 아! 아, 씨!
감점입니다.
아, 이거 핸들 돌려야 되는데. 아, 잠깐만.
감점입니다.
아!
감점입니다. 감점입니다.
<laughs> 아, 자, 아, 잠깐만.
감점입니다.
여기서 어디로 와? 어디로 가? 아, 이거 재시험 돈 개 많이 드네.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재시험비 한 오만 원 하거든요. 이거 떨어지면은. 어, 합격이다. 아, 나이스. 교차로. 아, 제일 위험한 거죠. 뇌정지 오는 곳. 자, 빨간불이죠. 자, 빨간불에서는 멈춰. 좌회전. 깜빡. 자, 돌아주고. 어?
실격입니다.
아, 직진으로 가야 돼요? 아, 이거 밑에 보는 거구나. 직진. 자, 오케이, 합격. 가속 코스. 와, 이날만을 기다렸다. 선 밟으면 안 돼. 선 밟으면 안 돼.
감점입니다.
어? 왜요? 아, 가속을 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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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운, 어, 합격했는데? 아, 저 안전운전 스타일이라. 돌발 상황. 어, 이거 클락슨 되네? 멈춰, 멈춰. 비상깜빡이.
감점입니다.
아씨, 아니 초보가 어떻게 비상깜빡이를 바로 눌러 오 초 안에. 아, 누를 생각도 안 나는데. 합격이라고? 직각 주차. 와, 이거 좀 어려운데. 직각 주차. 자, 오른쪽 갈게요. 그렇죠. 어디다 하는 거야? 아, 이거 뻔해져. 이거 뭐 어깨에 맞추니 다 필요. 그냥 사선으로 가면 돼 그냥.
확인되었습니다.
오케이. 주차 확인됨. 우회전해서 나가세요. 어, 합격입니다. 장내 기능시험. 아, 이제 시험. 안전벨트 확인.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아, 나 진짜 이거 할 때 겨드랑이 땀 존나 나는데. 아! 아, 출발 신호. 아, 죄송합니다. 아, 어, 대기. 어, 대기. 아, 신호 더럽게 느리네. 씨. 이게 진짜 운전자거든요. 신호한테 항상 불만이 있어야 돼. 우와!
확인되었습니다.
됐다. 쫙! 어? 아! 아, 씨!
감점입니다.
아, 급발진. 아!
실격입니다.
아, 장내에서 떨어지네. 하, 원래 제 시험자는 약간 좀 꺼드럭대야 돼.
운전장치
아, 나 이거 해봤는데. 아, 쉬워요 이제.
조내의 하향등으로 전환 후 전조등을
오, 잠깐만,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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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잠깐만.
감점입니다.
아, 이게 마우스를 돌리는데 쉽지 않네.
실격입니다.
아, 씨방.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뭔 소리야? 큰일 났다. 나, 나 도로주행심도 있는데 도로도 못 가고 있어. 야, 일종 이게 쉽지 않아. 이거 다 따로따로 눌러대가지고. 나 일종이야. 그리고 쉽다니까. 일부러 제가 안 깬 거예요. 어우, 씨, 시야 보소. 그냥 딱 바로.
감점입니다.
아, 이거 이게 차 출력이 좋네. 어, 좋아요. 지금 역대급 신기록.
감점입니다.
<laughs> 아 잠깐만.
감점입니다.
아 잠깐만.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이게.
감점입니다.
아 잠깐만.
감점입니다.
아 잠깐만.
감점입니다.
아, 아 이거 뭐, 아 조작이 좀 어려워요. 잠
감점입니다.
어? 아 멈출 때, 아 맞아. 이게 마우스로 해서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걸 왜 모르겠어요. 말이 안 됩니다. 정말 이게. 아 이게 뭐라고 긴장을 해. 아무것도 아닌데. 깜빡이. 아 씨, 아 신호. 아 갈라니까. 나, 아 뭐야?
감점입니다.
아 노란색 밟았어? 아 인코스 탄 건데. 아 그걸 가지고 뭐라 하네. 아 드디어 깼다. 자, 합격인가요? 아 드디어. 씨. 얘들아 나 이종이다 는 장난이고요. 도로주행 남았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이라고?
감점입니다.
왜? 옆에 차 오나? 오 박, 사이버 트럭 박을 뻔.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누나 간 다음에 이제 아 제한 속도가 있었어?
실격입니다.
아 칠십이야 제한 속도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멈추고 일단 멈춰. 좌우 살펴. 바로 풀, 아, 풀악셀 안 돼. 일로 가는 거야?
실격입니다.
아 나 돌겠네 진짜. 아니 몇 번째야 이거. 여러분 장난친 거 알죠? 시험 비용으로만 중고차 살 듯. 어허 거참.
잠시 후
스근하게 싹 가지고 스근하게 한 번 더.
우회전입니다.
감점입니다.
아니, 아니 강사님 이게 맞아요? 오 야, 신호 바뀌었다. 빨리 가야 돼. 신호 바뀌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케이 바로 고속회전.
감점입니다.
아 씨발. 어, 저, 어, 이거 마우스 이상한데 이거. 어? 어? 아 씨발.
감점입니다.
아. 아, 저 마우스 이상해 이거. 아 강사님 됐어요. 아 이거 마우스라니까. 다시 다시 갈게요. 아직 칠십일 점이야.
잠시 후 주차임 감점입니다.
아 씨. 됐다. 아 어떡해. 강사님 봐주세요. 처음엔 이러죠 강사님.
싫어 이 새끼야.
강사님 앞에 차 안 가는데요? 아 이렇게 안 가 이거 씨.
그만해 미친놈아.
아, 배틀 뜰까?
감점입니다.
왜요? 아니 이렇게 켜주는 게 더 좋아한다고 뒷차는. 아저씨 그 차 얼마예요? 나도 면허 따면 저런 차 사야지. 현실 경차 사기 존나 빡셈. <laughs> 경차 할부 존나 쌤. 오십칠 점이라 뭐 봐주지 않을까? 강사님 슬쩍
백 미터 앞 시험을
를 종료합니다.
돈 찔러 넣어주면 그래도 십 점 정도는 봐주지 않을까?
미친놈아.
어 비행기 뭐야?
시험을 위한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저를 세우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예요? 왜요?
감점입니다.
아씨 왜요? 갑자기.
아니 거의 감점 레이서네. 이거 잠만 일종으로도 할 수 있는 건가? 아니 이건 어려운 거 아니야? 와 씨방. 자 내가 나가신다.
감점입니다.
아 뭔 수동이요 요즘 시대에.
감점입니다. 감점입니다.
아씨. 아 잠만. 아 잠만. <laughs>
감점입니다.
아유 개어렵네 이거. 아니 구급차 탄 게 아니라 이게 잘못 눌렀어요. 카니발 타고 운전해봐야지. 고속도로지 카니발은 역시.
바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어 하이패스도 있네. 어 급브레이크 밟아줘야지. 어. 카메라만 피하면 돼. V 한번 날려주고. 와씨 휴게소 있어? 와 담배나 피우고 가자 얘들아. 아 주차한 거 아니야. 이제 동승자 화장실 갔다 온다길래 여기서 잠깐 기다리는 거야. 금방 갔다 온대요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기름이나 넣을까? 기름이나? 뭐 기름 넣어주는 게 없나? 가, 가야지. 아! 아 저 사람 아니고 마네킹입니다 여러분들. 나가자 빨리. 어, 아 잠깐만. <laughs> 잠깐. 아니 아니 씨 이거 개어려워. 잠깐. 자 이제 가자 가자. 자 늦었다 늦었어. 빨리 가자. 오 오 오 오 됐다. 어? 아니 알고 보면 수륙양용이었어? 아니 수륙양용 뭐야? 사이드 땡겨주고 드리프트. 앞에 차가 있다? 바로 하이 빔 간다. 사이드 드리프트. 야 카메라 무빙이 그란투리스모 빰치는데?